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뭘 잘못했나? 방금 말이 기분 나빴을까? 괜히 연락했다가 민폐였던 건 아닐까? 누군가에게 상처 줄까 봐 말을 아끼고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며칠을 곱씹으며 불안해하고 내가 괜찮은 사람인지 끊임없이 확인받고 싶어지는 마음. 이런 감정은 단순한 성격의 문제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이 감정 뒤에는 낮은 자존감이라는 그림자가 숨어있기 때문이죠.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스스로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시선을 거의 습관처럼 갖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잘하고 있어도 불안하고 사람들에게 잘해줘도 외롭고 어디에 있어도 내가 불편한 존재처럼 느껴지곤 하죠. 그런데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에게 자존감 좀 높여봐 라고 말하는 건 오히려 더 큰 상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의 마음속 진짜 이야기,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굴레에서 조금씩 벗어날 수 있을지 같이 나눠보려 합니다. 자존감이 낮다는 건 단순히 자기 자신을 싫어한다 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사실 자존감 낮은 사람들일수록 나도 사랑받고 싶다 라는 마음이 더 간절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 라는 믿음을 마음 한켠에 품고 있다는 것. 그래서 항상 이런 생각에 시달리죠. 내가 잘못해서 싫어질까 봐, 내가 먼저 다가가면 부담스러울까 봐, 내가 빠지면 분위기가 더 좋지 않을까. 이들은 종종 상대방의 감정까지도 내 책임처럼 떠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기분이 나빠 보이면 혹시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라고 생각하죠. 그 불안은 결국 끊임없는 눈치 보기와 자기 검열로 이어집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대인관계에서 자신을 늘 미안한 사람으로 만듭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연인에게 부탁을 해도 마지막엔 꼭 이렇게 말하곤 해요. 아니야, 그냥 괜찮아. 내가 너무 귀찮게 했지. 미안, 내가 괜히 연락했나 싶어서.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불편한 존재로 만들고 상대방이 내 옆에 있어주는 것조차 고맙고 미안한 일처럼 여깁니다. 심지어 칭찬을 받아도 곧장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운이 좋았던 거예요. 별거 아니에요. 제가 뭘요? 칭찬조차 부정하고 자신의 가치를 깎아내리는데 익숙해진 사람. 그런 사람일수록 마음속에 늘 이렇게 외치는 또 다른 자신이 숨어 있어요. 나도 누군가에게 소중한 사람이 되고 싶어. 어릴 적부터 무조건적인 사랑을 충분히 받지 못했거나 늘 비교당하고 평가받고 인정받으려 애썼던 환경에서 자란 경우 자존감은 제대로 자라지 못한 채 조건부 사랑에 길들여지게 됩니다. 잘해야 사랑받는다. 착해야 인정받는다. 다른 사람보다 나아야 의미가 있다. 이런 믿음은 성인이 되어서도 계속 영향을 줍니다. 어느 모임에 가도 위축되고 누군가의 말에 쉽게 상처받고 실수하면 며칠이고 자신을 탓하게 되죠. 이건 단순한 유약함이 아니라 그 사람의 오랜 생존 방식이었던 겁니다. 자존감을 회복하는 건 한순간에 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다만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할 수는 있어요. 첫째, 내 감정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기. 나 지금 불안해. 나 무섭고 초조해. 괜찮은 척 하지 말고 그 감정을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마세요. 둘째, 칭찬은 반박하지 말고 잠깐이라도 머물러 보기. 운 좋았던 거예요. 대신 고맙습니다. 노력한 걸 알아봐 주셔서 기뻐요. 이렇게 연습하면 조금씩 바뀝니다. 셋째, 비교를 멈추는 연습. 타인보다 어제의 나와 비교하세요. 오늘 조금 덜 불안했다면 그걸 충분히 인정해 주세요. 넷째, 내 편 되는 연습.
힘든 하루를 마친 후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오늘 정말 수고했어. 참 잘 버텼다. 이런 작고 사소한 반복이 무너진 자존감 위에 조금씩 나를 위한 마음의 토대를 쌓아줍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사실 누구보다도 잘 살아가고 싶고 사랑받고 싶고 누군가에게는 당당한 사람이 되고 싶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너무 오래 혼자 감당해온 탓에 스스로를 자꾸 초라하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나를 이해하려는 노력을 시작한다면 조금씩 달라질 수 있어요. 남들이 뭐라 해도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날까지 당신 곁에는 당신 자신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그 여정의 작은 위로가 되었길 바랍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은 이미 자존감을 회복하기 위한 첫걸음을 내디딘 거예요. 내면 피크닉은 당신의 마음을 위한 따뜻한 휴식처가 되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